아, 나 개인전으로 할 때보다 더 떨리는데. 아, 야야야, 야야, 빨리 빨리 빨리. 꽉 잡아. 내려갈 때 미끄러지면 큰일 나.
아니, 무슨 노래?
미련이랑 남기지 말어라. 달려라 외길 인생.
동원아,
동원아.
알아서 와. 수영장도 있다. 아니.
저기 방금 수영장 있어.
내가 세계 싸움 10년 차요.
동원아, 잠원아, 언제까지 싸울 거야, 니들? 어머나.
덤벼, 이 자식아. 야, 지금 나이가 몇인데? 니 9살이잖아.
아, 와, 이거 정신 사나워서.
저도 반 포기했어.
괜히 들어와가지고 정신 사나.
정말 보통 전쟁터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경연을 펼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네, 여러분 무슨 곡 하기로 했어요?
네 박자요. 우리 내 사연을 담네. 1절 쿵짝부터 눈물도 있네까지 내가 할래. 나 2절 6파트.
이 파트?
나는 요 파트. 요 파트. 도영이 요 파트고. 사랑도 있고 이별.
애들이 아무리 키를 낮춘다고 해도 저도 이렇게 인생 경력이 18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애들이 저보다 더 어린데.
승민이와 국민 손자들 경연 시작합니다.